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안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오늘 나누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울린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위로가 필요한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곁에 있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가지지 못한 모든 것을, 그들이 애써 외면하던 진실을 끊임없이 상기시켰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굳이 입을 열 필요도 없었습니다. 당신이 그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위협을 느꼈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자신감이라 부르던 위태롭게 쌓아올린 모래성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진리 안에서 걸었고 혹은 최소한 진리를 향해 나아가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향한 당신의 그 순수한 열망이 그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정해놓은 규칙과 암묵적인 동의로 가득 찬 게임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점이 당신을 위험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당신이 사라지기를 바랐던 이유는 단순한 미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깊고 원초적인 두려움이었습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날아오를 것에 대한 두려움. 당신의 용기가 언젠가 자신들의 비겁함을 만천하에 드러낼 것이라는 두려움. 그리고 누군가가 가식적인 연기와 진정성 있는 삶의 차이를 알아챌지도 모른다는 뼈아픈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닫힌 문 뒤에서 당신에 대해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작은 흠을 부풀려 이야기하고 당신의 빛나는 장점은 의도적으로 축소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문제의 근원이라고 스스로를 납득시킬 수 있을 때까지 교묘하게 이야기를 비틀고 왜곡했습니다. 자신의 내면에 들끓는 혼돈과 마주하는 것보다 당신을 악역으로 만들어 비난하는 편이 훨씬 더 쉽고 편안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당신이 불안정하고 까다로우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신을 그들의 세상에서 천천히 지워버리려는 계획을 정당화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꼬리표든 갖다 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이 떠났을 때 당신이 그들이 매일같이 유독한 공기처럼 마시던 그 관계를 스스로 걸어 나왔을 때 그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평화가 찾아왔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초라한 모습을 비추던 거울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당신의 성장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무너져 내릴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의심하고 자신의 가치를 의문하며 고립이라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끝없이 추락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오히려 조용히 그리고 꾸준하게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박수갈채도 지켜보는 증인도 없는 곳에서 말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부서뜨릴 것이라 믿었던 그 고독의 시간은 오히려 당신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자신을 온전히 마주하는 거룩한 땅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남긴 상처를 외면하거나 마비시키지 않았습니다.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에 대해 주입했던 모든 거짓말들을 하나하나 찢어발겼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생전 처음으로 당신은 모든 것을 명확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의 성장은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소셜미디어에 업데이트를 올리거나 타인의 인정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깊은 땅 속에 뿌리내리는 나무처럼 스스로를 단련하고 깊이 뿌리내리며 분명한 의도를 가진 성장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멀리서 당신을 보며 떨고 있습니다. 당신이 복수심에 불타 돌아왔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그럴 필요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변화, 당신의 성숙 그 자체가 그 어떤 날선 대립보다 더 큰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뤄낸 발전은 그들이 더 이상 변명하거나 왜곡할 수 없는 살아있는 간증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무너지길 바랐던 당신의 삶은 그들의 얄팍한 상상을 훌쩍 뛰어넘어 무한히 확장되었습니다. 그들은 멀리서 당신을 봅니다. 그리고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당신이 그들의 인정이나 허락, 받아들임 따위는 필요 없다는 사실이 그들의 다리를 후들거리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들 없이 더 잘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은 과연 그들이 당신의 인생에 필요했던 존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의 침묵은 그 어떤 웅변보다 더 크게 울려 퍼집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당신의 이야기를 마음대로 재단하고 쓸 수 없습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이 퍼뜨렸던 거짓된 사건의 버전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전과는 다른 기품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더 명료하게 말하고 흔들림 없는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내립니다. 한때 미안함과 변명으로 채웠던 당신의 공간은 이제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견고한 존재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봅니다. 그리고 느낍니다. 결코 인정하지 않겠지만 그 사실이 유령처럼 그들을 따라다니며 괴롭힙니다. 그들이 당신이 사라지기를 바랐던 것은 그저 편안함과 안락함, 더 이상 도전받지 않는 사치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자신들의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노출이었습니다. 당신의 부재가 문제를 없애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제의 실체를 명확하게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쏟아부었던 모든 부정적인 투사는 고스란히 그들에게로 되돌아갔습니다. 당신이 떠났다고 해서 그 관계의 역기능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대로 남았습니다. 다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울 희생양이 사라졌을 뿐입니다. 당신은 문제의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방패였고 그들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존재였으며 조용히 해체당하면서도 모든 것을 간신히 붙들고 있던 기둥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떠난 후의 폐허 속에서 그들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강인함이 더 이상 자신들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히려 그들의 나약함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한다는 것을, 당신의 치유가 더 이상 그들의 이야기에 복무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거짓된 서사를 산산조각 낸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처럼 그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일종의 정의는 실현된 것입니다. 복수와 같은 저열한 방식이 아니라 감히 부정할 수 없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굳이 소리내어 말하지 않아도 모두가 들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정의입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성장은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계시입니다. 그들이 결코 보지 못했던 것으로 되돌릴 수 없는, 결코 없던 일로 만들 수 없는 살아있는 계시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진리 안에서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들이 안주하려 했던 거짓의 땅 위에 더욱 길고 짙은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당신은 결코 부족하지 않았다는 거짓. 당신이 망가졌다는 거짓. 당신이 의존적이고 불안정하며 언제든 대체될 수 있다는 거짓. 당신이 그들의 영향력 밖에서 내딛는 모든 발걸음이 그 모든 거짓의 반대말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애초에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를 불안정한 사람이라고 믿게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당신의 질문이 너무 공격적이고 당신의 기준이 너무 높으며 당신의 감정이 너무 거추장스럽다고 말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 당신의 자기의심이 필요했습니다. 당신이 진실을 의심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그들이 공들여 쌓아올린 모든 환상이 무너져 내릴 테니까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이 어떤 사람이었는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존재가 무엇을 드러냈는가였습니다. 당신은 부인이 일상화된 방으로 걸어 들어갔고 당신의 명료함은 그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은 가식으로 지어진 환경 속에서 진심을 다해 말했습니다. 당신은 상황이 괜찮지 않을 때 괜찮은 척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당신은 까다로운 사람이라는 낙인이 찍혔습니다. 하지만 까다로움이란 종종 거짓이 번성하는 곳에 던져진 진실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당신은 오류가 아니라 예외였고 결점이 아니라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으로 존재하면 할수록 그들이 그토록 필사적으로 감추려 했던 것들을 더욱 교란시켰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조종했던 방식으로는 조종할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매력적인 가면 뒤를 꿰뚫어 보았고 아무도 입에 담지 않던 그 미묘한 기류를 감지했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기를 바랐던 동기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보았기에 그들은 통제권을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문제를 당신의 탓으로 돌려야만 했습니다. 당신은 너무 예민해. 당신은 과민 반응하고 있어. 당신이 상상해내는 거야. 하지만 당신은 모든 것을 명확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말에 담긴 불일치를 알아차렸고 농담으로 위장한 미묘한 비난을 감지했습니다.
당신이 진실을 말할 때마다 변하던 에너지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대립이라 불렀지만 사실 그것은 폭로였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공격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실체를 드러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공감 능력을 무기로 삼았고 당신의 자기 성찰을 자신들을 공격하는 탄환으로 바꾸었습니다. 책임지려는 당신의 선한 의지를 악용하여 모든 짐을 당신에게 떠넘겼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무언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는 증거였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무엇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반응은 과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썩어가는 관계에 대한 정확한 반응이었습니다. 당신의 경계선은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보존하고 싶어 했던 혼돈에 대한 위협이었습니다. 당신의 정직함에 대한 갈망은 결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교묘한 조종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실패했기 때문에 당신을 미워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이 알아차렸기 때문에 분개했습니다. 당신이 그들 이야기의 균열을, 그들 목소리 톤의 변화를, 그리고 아무도 말하고 싶어 하지 않던 그 반복되는 패턴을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본 것을 입에 담을 때마다 그들은 자신의 가면을 보호하기 위해 허둥대야 했습니다. 당신은 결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증거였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정상이 아니라는 증거. 그들의 이야기가 완전하지 않다는 증거. 그들이 겉으로 보이는 것만큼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지 않다는 증거. 결국 그들은 원하던 것을 얻었습니다. 당신은 떠났고 물러났으며 더 이상 자신을 설명하거나 명백한 것을 방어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환영받지 못하는 싸움에 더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침묵을 항복으로 착각했고 당신의 퇴장이 자신들의 승리를 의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품고 있던 진실은 당신과 함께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떠난 빈자리에 씻어낼 수 없는 향기처럼 머물렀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파괴하려 했던 침묵이 당신을 부서뜨릴 것이라 믿었던 그 고독이 오히려 당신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움츠러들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은 그들이 그토록 필사적으로 억누르려 했던 당신 자신의 목소리를, 그리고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침묵은 당신을 당신 자신에게로 되돌려 주었습니다. 당신은 다시 당신 생각의 리듬을 배웠고 진정한 평안이 어떤 느낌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안위를 위해 당신의 꿈을 묻어두었던 것을 기억해냈고 창조하고 재건하며 잃어버렸던 당신의 주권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침묵을 감옥이라고 상상했지만 당신은 그것이 비옥한 토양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토양에 당신은 외부의 인정 없이도 굳건히 설 수 있는 깊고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짓누르기 위해 보냈던 바로 그 침묵이 당신이 자신을 재건하는 거룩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의 가치를 누군가에게 설득하려 애쓰지 않았고 당신을 오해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해명을 내놓는 것을 멈추었습니다. 당신이 시들어야만 성장할 수 있었던 관계에 더 이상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렇게 한 순간 당신의 힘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시끄럽고 외적인 힘이 아니라 조용하고 내적인 힘. 타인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죄책감에 조종당하지 않는 그런 힘 말입니다. 이제 그들이 당신이 여전히 산산조각 나 있을 것이라 추측하는 동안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높이 서 있습니다. 그들이 당신의 파멸을 위해 설계했던 바로 그 공간에서 당신은 성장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죽은 듯이 내버려둔 그 어둠 속에서 당신은 진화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파괴할 것이라 생각했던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마침내 만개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던졌던 모든 혼돈과 시련의 불길은 당신을 삼키는 대신 오히려 당신을 단련시키는 용광로가 되었습니다. 그 불길은 당신이 짊어져야 했던 거짓된 정체성과 역할, 그리고 당신의 것이 아니었던 죄책감을 모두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더 맑고 강한 당신의 본질이었습니다. 상처는 입었지만 부서지지는 않은, 고통을 겪었지만 의심의 여지 없이 살아있는 당신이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어떻게 여전히 서 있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당신의 힘은 평안함 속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당신의 힘은 침묵 속에서, 혼란 속에서, 그리고 가슴 찢어지는 고통 속에서 지어졌습니다. 아무도 보지 못했던 순간들, 누구의 도움도 없이 스스로의 조각들을 다시 맞추던 그 외로운 밤들 속에서 당신의 힘은 자라났습니다. 당신은 상처가 당신의 정체성이 되도록 내버려 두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투사를 진실로 받아들이지 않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당신의 힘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당신을 약하게 만들려고 의도했던 모든 것들이 실제로는 당신의 내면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는 증거. 고통이 당신을 정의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냈다는 증거. 그들이 당신을 침묵시키기 위해 사용했던 모든 것들이 오히려 당신의 진실을 더 크게 울리게 만들었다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당신을 부수려 했던 모든 것들이 결국 당신은 결코 부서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는 반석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시련이 당신을 단련시키는 도구가 되고 당신의 고통이 당신을 더 깊은 진리로 인도하는 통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인도하심 속에서 당신의 진실을 향해 담대히 걸어가십시오. 당신의 모든 발걸음에